안녕하세요, 차달로그입니다. 자, 구독자분께서 차량 매, 어, 구매를 하시면서 대차로 아이 삼십 차량을 주셨는데, 어, 이 차량 굉장히 튜닝도 많이 되어 있고, 어, 이제 뭐 고객님들이 이런 차를 타신 분들은 이제 스포티하게 재밌게 타신 분들은 딱 좋아하실 것 같아요. 배기 작업에 팝콘 맵까지. 자, 보시면 어우, 그냥 뭐 <laughs> 그냥 진짜 총 쏘듯이 정말 팝콘 제 소리가 엄청난데요. 다시 한번. 어우, 어우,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와우. 차량 주행거리는 팔만 킬로미터 주행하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겉에는 wrapping까지 돼 있어서 정말 독특하게 조금 나만의 차량으로 재밌게 타시기에는 이만한 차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상품화 후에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앞서 영상에 보셨죠? 아우, 진짜 팝콘 맵 정말 맛집인 것 같습니다. 정말 총 쏘듯이 타당탕탕 엄청 잘 터지는데, 어, 젊으신 분들, 젊으신 분들, 재밌게 운전하시는 분들 위험하게는 하면 안 됩니다. <laughs> 재밌게 운전하신 분들에겐 최고의 차량인가 아닌가 싶고요. 이 차량 아이 삼십 일 점 육 N라인 터보고요. 그 다음에, 어, 연식은 이천이십 년, 그리고 주행거리는 팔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하였고요. 튜닝이 엄청나게 많은데요. 제가 좀 몇 개 적어 놨습니다. 지금 튜닝은, 어, 옵션 자체는 풀옵션 차량이고요. 전체 wrapping, 원색은 검정색 차량, 그리고 앞에 브레이크 포피, 그 다음에 뒤에 투피, 리어 확장, 어, 뒤에는 리어는 리어 확장 브레이크까지 해놓으셨고요. 그 다음에 뭐 티씨알 사이드 댐, 아이 삼십 N라인 전용 리어 댐과 뭐 마찌다 쓰리 스포일러 상태입니다. 배기는 구변이 완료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팝콘 맵, 그 다음에 실내 ambient 작업, 전 좌석 다 해놓으셨고, 일체형 서스 에이치에스알, 그 다음에 에이치케이 흡기, 에이치케이에스 blow valve, 십팔 인치 경량휠까지 모든 걸 다 갖춘 차량 같습니다. 정말 제가 잠깐 타봤는데도 차량 너무 재밌는 차량 같고요. 이렇게 보시게 되면 색깔도 너무 샤틴으로, 샤틴 오렌지라고 해서 완전 유광도 아니고 방광, 그래서 너무 이쁜 색깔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요. 옆으로 보시게 되면 실내도 전 차주분이 그 디테일링 샵 운영을 하셨던 분이어서 그런지 차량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놓으셨고, 여기도 보시면 paddle shift 연장키까지 깔끔하게 이쁘게 달아놓은 걸 보실 수 있고요. 뒤에는 뭐 사용감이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뒤에도 보시게 되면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사용감이 없어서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차량에 대해서 저희 궁금하신 점 저희 차달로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럼 안녕!